단모음 모두 정리해 볼게. 지금까지 배운 거. 단모음은 자, 왜 단모음이야? 입술이나 입술 혀의 위치가 어떻게 움직인다, 움직이지 않는다? 안 움직이지. 위치 고정되어 있고 몇 개 모두 10개. 분류 기준이 세 가지지. 그 분류 기준 첫 번째, 혀의 최고점의 위치야. 최고점의 위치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앞에 있으면 전설 모음, 뒤에 있으면 후설 모음. 이렇게 되지. 자, 후설 모음이고, 그 다음에 혀의 높이, 입술 모양부터 하자. 입술 모양이 둥근지 평평한지. 자, 평평하면 평순, 평순 모음이고, 둥글면 원순 모음. 그리고 후설도 마찬가지. 후설도 평순 모음 있고 원순 모음 있고, 그 다음에 혀의 높이지. 혀의 높이가 높게 있으면 고모음, 중간쯤 있으면 중모음, 밑에 있으면 저모음, 이렇게 됩니다. 저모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걸 외우는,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어. 키, 위, 를, 주, 개, 대, 어, 소, 네, 가. 이렇게 외우면 쉽게 외워져요. 키, 위, 여기에 나오는 모음만. 를, 주, 개, 대, 어, 소, 네, 가. 이렇게 외우고, 요것만 표만 보고 찾아가면 돼. 자, 개와 개를 구별하려면 어떻게, 이 개자는요, 어이자잖아. 어이자 여기고, 개, 멍멍개는 아이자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설 모음하고 전설인데다가 평순인데까지 다 똑같아. 전설 평순이고, 뭐만 중모음이고 저모음이잖아, 그지? 그래서 개와 개를 잘 구분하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데, 둘 다 전설 모음이면서 평순 모음이야. 근데 애는 어이자에는 중모음, 아이자에는 저모음이야. 그래서 혀의 높이를 중간쯤 했어. 자, 중간쯤에서 낮춰가 하면 되겠지. 이 멍멍개를 발음할 때는 어이자 개를 발음할 때보다 입은 저모음이 입이 크게지. 입이 크게 되는 거지. 입이 크게 벌리지, 그지? 그래서 어이자 개, 꽃게 할 때 그 개를 발음할 때보다 입을 더 크게 벌리고 혀의 높이는 어떻게 해요? 좀 더 낮춰서 발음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2번에 단모음 체계 여기 X 2개, X는 2개고 여기 2번에 자, 1번에 5개, 자, 2번에 2개, 3번에 4개, 4번에 2개, 5번에 1개, 6번에 1개 이렇게 찾으세요. 그리고 자, 우하고 우, 둘 다 우다. 우가 어딨니? 우 찾아가 보자. 우 여기 있네. 후설의 원순의 고모음이네. 후설의 고모음의 원순. 후설의 고모음의 원순. 여기 이렇게 가야겠네. 그치? 그러면 나머지는 해보세요. 그냥 표 보고 찾아가면 됩니다.